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방언니입니다. 요즘에 이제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의 유형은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많이 오시기는 하는데요. 예전처럼 결혼정보회사를 나는 이용을 한다 라고 예전에는 진짜 많이 말씀을 안 하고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절반 이상이었다고 하면 요새는 당당하게 나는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해서 사람을 만나고 있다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시면서 이용을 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며칠 전에도 저희 회사에서 성혼하신 또 남자 회원분 한 분이 친구분을 또 데리고 와서 소개를 해서 그분이 또 저희 쪽에서 진행을 하고 계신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렇듯이 <clears throat> 결혼정보회사에 오시는 분들은 대체 어느 분들이 오실까 라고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궁금증을 해결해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결혼정보회사는 10명의 회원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6분, 7분 정도는 거의 본인이 찾아서 오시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왜냐면 이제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주변에서 소개는 이제 어느 정도 한계가 있고요. 또 주변 소개를 받자니 부담스러운 부분이 또 만만치 않게 있고 <clears throat> 아무래도 그 사람에 대한 속속들에 대한 정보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조금 낭비라고 생각하셔서 오신 분들도 꽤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30대가 넘어가고 40대가 이제 좀 넘어가다 보면 주변의 소개가 진짜 한계가 있고 소개가 이제 서서히 끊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정말 결혼을 위해서 만날 수 있는 곳이 많이 없기 때문에 결혼정보회사를 직접 발로 오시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두 번째, 부모님들과 함께 이제 자녀분이 같이 오시는 경우, 본인이 예전에는 결혼정보회사 이용하는 거를 예전 만약에 제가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주변의 친구들이나 혹은 부모님께 알리지 않고 진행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요새는 제가 그 10년 전하고 비교하다 보면 부모님하고 같이 직접 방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늘어났죠. 결혼정보회사 쇼핑이라고 하죠. <laughs> 결혼정보회사가 원체 많기 때문에 큰 업체를 갔다가 또 저희 같은 업체로 오셨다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차피 결혼정보회사는 회사의 규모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매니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또 사람을 또 잘 보는 부모님을 <laughs> 대동해서 오시는 경우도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래서 여전히 이용하신 분들 중에서 주변에다 얘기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직접 부모님께 공개를 하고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지인 소개로 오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지인 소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본인이 직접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해봐서 굉장히 괜찮았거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앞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성혼을 하게 돼요. 결혼을 하게 돼서 내가 이 회사 가서 결혼했어. 너도 한번 해봐. 라고 해서 친구분들을 직접 데리고 오시거나 주변의 지인분들을 소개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결혼정보회사를 처음 이용하신 분들 뿐만 아니라 결혼정보회사를 여러 번 이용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뭐 나는 어디 큰 회사를 갔다 왔는데 그 회사하고는 좀 맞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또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한 번, 두 번, 뭐 세 번 이용하고 오시는 유경험자들도 많으세요. 근데 사실은 매니저 입장에서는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해 보신 분들을 소개하기가 조금 더 편하긴 해요. 상담할 때도. 왜냐하면 경험을 이미 해봤기 때문에 <laughs> 매니저하고 어느 정도 통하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혼정보회사를 이용 분들이 이렇게 다양한데요. 예전에는 정말 그랬어요. 한 10년 전 제가 결혼정보회사 에서 일을 할 때는 결혼을 못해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뭐 회원의 절반이었다고 하면 요새는 워낙 결혼에 대해서 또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결혼정보회사는 결혼 생각이 확고하고 결혼을 진정 원해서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졌고요. 아무래도 이제 선택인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결혼이. 그래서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뭐 서류상으로 어느 정도 이 사람에 대한 확실한 뭔가 정보를 토대로 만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드려봤습니다.